유튜브는 성장하는데 생방은 하락세라서 슬픈 도도새면 개추? 개추. <laughs> 영상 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알람 설정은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Missing Hiker 실종된 등산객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하이킹 여행을 떠났다가 실종된 동생 이단을 찾기 위해 숲속 깊은 곳에 찾으러 들어가는 공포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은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고 한국어가 지원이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는데 유저 한글화가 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issing Hiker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아무 키나 누르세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내 동생 이단이 실종된 지 이십사 시간이 지났다. 동생은 레드마운틴 근처로 하이킹 여행을 떠났다. 그는 어제 집에 왔어야 했다. 나는 지역 경찰을 찾아갔다. 그들은 지금 수색할 인원이 없다고 말할 뿐이었다. 그래서 나는 내 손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했다. 내 동생 이단, 널 꼭 찾겠어. 분노의 질주. 고라니 조심해요. 고라니. 불빛 보고 달려올 수 있거든요. 이 미국인가? 미국은 고라니 없지 않나? 암튼 잠깐만, 눈길이라 좀 미끄럽거든요. 내 동생 이단이 어딘가에 실종됐다. 무슨 일이 당했는지 난 알 수 없다. 꼭 동생을 찾고 말겠어. 이 속도 카메라 없잖아. 그냥 밟아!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표준 그, 어? 속도는 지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이제 법 없이도 살 사람이기 때문에 표준 속도를 잘 지키고 있어요, 지금. 아니, 근데 눈인데 왜 이렇게 소금 뿌려지는 것 같냐? 어? 나 요리되고 있는 거 아니야? 왠지 이 눈 짤 것 같아. 뭐야? 아이씨, 쌍라이트 꺼, 이 자식아! 아, 눈뽕 당했네. 어? 저, 저 안 되겠어. 야, 임마, 너도 꺼! 내 동생을 봤는지 묻기 위해 주유소에 주차를 하자. 오케이, 제가 또 주차 달인이거든요. 여기 파킹. 파킹. 자, 끼 주차. 여기 내릴 수 있나, 이제? 차에서 내리려면 이를 누르시오. 오, 디테일한데? 기어 소리? 손전등? 아니, 근데 손전등을 이렇게 들고 다님? 평상시에도? 나는 그러지 않아갖고. 자, 안녕하세요. 예. 뭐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손님?
제 동생을 찾고 있어요. 이 지역에서 하이킹을 하다 사라졌어요. 어제 집에 왔어야 정상인데 혹시 봤나요? 아니 뭐 사진 같은 것도 안 주고 그냥 <laughs> 무작정 내 동생 내놔라. 어? 이러면은 어 이분이 알까? 동생 뭐 어떻게 생겼죠? 그러니까 뭐 사진 같은 걸 줘야지. 갈색 머리에 키가 꽤 커요. 녹색 배낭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잠깐 생각해 볼게요. 어? 긍정적인 답변이 왔다. 뭐야? 어? 어? 동생 본 거 같대. 뭐야? 여기에 와서 몇 가지 물건을 사갔어요. 물과 간식. 오. 직접 찾으려고요? 경찰에 신고했고요. 경찰에 신고했다 해야지. 내 뒤에 경찰 있다. 이거 알려줘야 돼. 현재 수색할 인원이 없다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상 실종된 경우에만 수색을 시작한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아직 하루가 남은 거지. 수색까지. 이 지역에서 누군가 실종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뭔가 있나 보다. 지난 십 년간 몇몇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실종되었어요. 그곳에 대한 소문은 많아요. 숲에서 이상한 비명소리와 소음이 들린다나 뭐라나. 그러니 특히 이 밤중에 그곳에 갈 생각이라면 조심해야 할 거예요. 주유소 바로 뒤에 산으로 통하는 길이 있어요. 길을 잘 따라가세요. 위험한 야생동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잠깐만. 고마워요. 그렇게 할게요. 몸 조심하세요. 아니 가지 말라고 해야지 왜 그 길을 알려주는 거야? 가지 마세요. 어? 날 밟고 그 눈 그치면 가세요. 이런 식으로 말하던가. 등 떠미네. 뭐야? 뭡니까? 제 동생을 아시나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죄송합니다. 동생을 찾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하이킹을 하다 실종되었어요. 아, 못 봤대요, 이분은. 미안하지만 형씨, 그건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야. 헐. 너무한 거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무작위로 사람들에게 접근하지 말라고. 특히 이 지역에선 말이지. 무슨 뜻이죠? 이봐 형씨. 난 꽤 늦게까지 일했어. 그냥 간식이나 맥주나 사서 집에 가고 싶다고. 지금은 모르는 사람과 이야기할 기분이 아니야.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얘, 얘기 좀 할 수도 있지. 어? 아니 그러면은 뒤쪽이 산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걸어가야 되는 건가? 차 타고 갈 순 없나? 차 타고 못 가나?
뭐 걸어가죠, 일단. 자, 여기 길이 뭔가 나 있는데? 꼭 이, 이곳을 가라는 것처럼 길이 나 있네요. 눈 치운 것도 아닌데, 그치? 잠깐만, 뒤를 봐야 돼. 근데 이런데 산길 같은 거 밤에 가면은 흠칫흠칫 놀랄 때가 있다. 뭐 귀신이 있을 것 같아. 근데 사람이 제일 무서워. 솔직히 말하면. 내 침대 아래에 귀신이 있는 것보다 사람이 눈 뜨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더 무섭지 않아요? 이단! 야, 임마! 이단! 형이 왔어! 태권도 이단! 죄송합니다. 아니, 어디 간 거야? 어? 잠깐만. 어, 저 불빛이다. 저기요! 잠깐만. 발자국도 찍히나? 아, 그 정도로 갓겜은 아니네? 오, 근데 이 눈, 눈소리 뭐야? 동생이 텐트와 다르게 생겼다. 그래도 좀 더 자세히 봐야겠어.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아니, 근데 뭐 이거 볼 수가 없는데? 뭐지? 아! 아씨, 뭐야! 아, 뭐야! 아, 깜짝이야, 아이씨. 어! 누구야? 당신 때문에 놀라 자빠질 뻔했잖아. 저 때문에 놀랐다고요? 전 심장마비가 올 뻔했어요. 뭡니까? 설마 변태나 강도는 아니겠죠? 아니, 근데 네가 내가 근데 캠핑할 사람들 캠핑하는데 그 뭐냐 그냥 두리번 두리번 한 거 아니야? 아니요, 저는 동생을 찾고 있어요. 이 지역으로 하이킹을 하러 왔죠. 혹시 못 보셨나요? 네, 못 봤어요. 잠깐. 뭐야? 아직 어떻게 생겼는지 말도 안 했는데요. 어? 이 자식! 사람을 못 봤다고 할 수도 있지 뭐. 이봐요, 난 그저 추운 날씨에 숲에서 하이킹하고 텐트에서 자는 걸 좋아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며칠 동안 아무도 못 봤다고. 음, 그렇군요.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 생각이에요? 그렇대요.
네, 이 주변을 수색할 거예요. 적어도 동생의 흔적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야죠. 이봐요. 아마도 나를 약쟁이니 뭐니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어젯밤에 나는 북쪽에 텐트를 쳤어요. 어? 근데? 그때 숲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마치 아이가 우는 소리 같았어요. 아무것도 보진 못했지만 섬뜩했어요. 아마 요괴나 그런 거였을지도 모르죠. 뭐라고요? 이봐요. 뭐 가지고 있나요? 무슨 뜻이죠? 당신은 보호할 만한 걸 가지고 있는지 묻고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진 건 손전등밖에 없는데? 총이요? 아니, 없어요. 그럼 당신은 애초에 여기 오면 안 됐어요. 왜? 위험하다고? 밤중에 숲속 깊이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라고요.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 뭐 막진 않을게요. 졸려 죽겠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다시는 밤에 텐트에 몰래 다가오지 마요. 아, 그건 맞는 말이지. 하마터면 쏴 죽일 뻔했으니까. 어? 이 사람은 총 가지고 있네. 쏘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그래요. 수색 잘하세요. 저희 <coughs> 어우, 춥다. 아, 산 깊이 가도 되는 거야? 아니, 깊이 가도 돼? 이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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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어. 뭔가 흔적이 나올 것 같긴 해. 근데 곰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잖아. 귀신이나 이런 게 무섭다기보다는 진짜 동물, 야생동물 같은 게 무섭지도 않나? 음. 어, 근데 씨, 진짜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아니, 나도 실종되는 거 아니냐고.
점프 되나? 점프 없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다. 길 왼쪽에 텐트를 쳐야지. 아니 뭐야, 나 텐트도 가지고 있었어? 알았어. 여기? 아니 챙길 거는 다 챙겼네. 손, 손가락이 저려서 텐트를 치기 힘들다. 네가 선택한 길이야. 악으로 깡으로 버텨. 자, 텐트 일단 왔죠? 날씨가 춥지만 서서히 잠에 든다. 아, 불안해. 뭐야? 어? 누가 소리 지른 거 들은 것 같다. 진짜인지 내 상상인지 확실하지 않다. 확인해봐야겠어. 내 동생이 도와달라고 소리 질렀을 수도 있어. 맞아. 손전등. 어디야? 어디서 숲 더 깊은 곳에 빛이 보인다. 아니 어디 빛, 빛이 어디? 뭐야? 빛이 어디 보이는데? <clears throat> 빛 어디? 일단은 내 텐트랑은 엄청 멀어진 건 아니니까. 어, 저기 있다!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불안한데? 저 뭐지? 저 길도 아닌데? 괜찮으세요? 저기요! 저기요! 저... 불이 없는 곳에서 저 정도의 불이? 어? 집이다. 오두막 같은 건데? 약간 헨젤과 그레텔 이런 곳에서 나올 만한 과자집 아니야 저거? 응? 아, 뭐 돌 같은 거 뭐 뿌리고 있어? 여기? 아니 뭐 공중화장실 같게 생겼기도 하고. 여기서 왠지? 어? 잠깐만. 아, 아! 그러지 마세요. 손전등이 왜 갑자기 깜빡깜빡거리죠? 이건 동생의 가방 아니야? 라고 해라. 와, 진짜 클리셰 지렸다. 이상해. 배낭이 완전 비어있다. 뭐야, 저기, 저기가 있는 거야? 아씨. 아, 뭐야, 여기.
문 열어. 안녕하세요. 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아, 꼈어, 꼈어. 죄송합니다. 누구 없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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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저 아무것도, 저 아무것도 못 봤어요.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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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나가? 잠깐만. 결계인가? 아니, 왜 못 나가? 아, 뭐 찾아야 되나 봐. 아씨. 아, 저 봤어요, 저. 뭘, 뭘 찾아야 되나 봐. 뭔데? 충분히 봤잖아. 어? 이건 뭐야? 이건 내 텐트와 내 차 사진이잖아. 오, 오, 잠깐만, 저, 저. 와! 당신의 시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냐, 인육 먹는 사람이 있는 거네. 아니 그러면 총, 총 좀 갖고 와오지. 아 진짜. Missing Hiker 실종된 등산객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sakura no gakkou 벚꽃의 학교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지루한 수업 시간에 잠이 든 버려진 학교에서 일어나는 짧은 공포게임입니다. 라는 스토리를 갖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대사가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쉽게 즐길 수 있는 짧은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akura no gakkou 벚꽃의 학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열두 시 구 분 십 분? 이때 끝나? 자자, 주목 주목. 점심시간인가? 점심시간인 것 같기도 하고 쉬는 시간인가? 어, 남녀공학 부럽다. 나 남고였는데. 이게 그 한쪽 성이 쏠리는 데에서 학교를 나오면은 그 다른 성에 대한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나는 무조건 자식 낳으면은 남녀공학 보내야지. 일단 쉬는 시간에 잠을 잤는데 이게 꿈속인가? 아니면은 애들이 나 안 깨우고 그냥 갔을 수도 있어.
<laughs> 얼굴은 없고요. 어, 약간 빈첸 느낌인데? 빈첸? 음, 뛰는 거 있나? 뛰는 거 있네. 자, 애들아! 어디 있어? 어, 근데 시점이 되게 특이하다. 돌아가면서. 어, 여기는 아니네요. 자, 뛰는 폼이 살짝 이상한 우리 주인공. 얘 떨어지면 게임 오버인가? 와! 오. 점프도 있네. 아, 설마. 점프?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자. 아니, 뭐, 다른 그 교실은 못 가는데? 이쪽 점프해서 안 가고. 자, 앉아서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학교가, 오! 저 뭐야? 누구지? 괜찮아요? 어, 잠깐만. 그 과학 시간에 있는 인체 신비도 이런 거 같은데? 인체 모형도? 이런 건가? 아, 근데 여자로 하니까 뭔가 살짝 이상한데? 헉! 칼코 쳤다. 뭐야? 어? 응? 부모님 가슴에 대못이 박힌 것처럼. 이거 벚꽃인가? 피인가? 자, 이쪽으로 길을 안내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는 막혀있는 길. 자, 뭐야? 따로 뭐가 없는데? 잠깐만. 여기 어, 없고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니 왜 애들아, 여기 학교 괴담 그 폐건물 아니야? 다크신이 나와줘. 아니 다른 교실을 못 가! 뭐야 저거. 다크신이다 다크신이. 어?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다. 뭐지? 잠깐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는? 뭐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건가? 그런 건 없네. 괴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어? 어 여기 그 학교 괴담 그 다빈치 그 에피소드. 아! 세요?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오, 목 매달았어. 뭐지? 저 이쪽으로. 학교가 점점 이상하게 바뀌어가는 것 같은데?
이건 저 괴물의 소행이야. 잠깐만. 어. 뭐지 저거? 어어어. 어, 나 따라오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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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뭐야? 아이씨. 이거 열렸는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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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보여. 어, 잠깐, 잠깐. 야, 이거, 오, 저, 됐다, 됐다. 아니, 이런 거 디테일하게 하지 말라고요. 여기 화장실, 어? 귀신인가? 방금 여자애 보였거든요? 잠깐만. 시점이 제 맘대로 설정을 못해서. 아, 왜 우는 거야? 아까 그 가슴에 칼 꽂힌 애인가? 아, 잠깐만. 꽃을 구해달라는 것 같은데? 자, 저쪽으로 못 가고 여기에 이제 꽃이 있나 보다. 꽃 어딨죠? 꽃. 벚꽃의 학교라 오픈. 이 꽃을 전달해주면은 이제 이 학교에서 탈출할 수 있는 건가? 자. 친구야! 여기. Thank you. You're welcome. 음, 갈 수 있나 보군. 다른 데는 또 못 가고요. 와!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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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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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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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아! 아니! 아니, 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뭐냐고! 개빨라! 다리도 개 길어갖고. 오, 저쪽으로 나가면 되나 보다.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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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반칙, 반칙, 반칙! 같이 나가, 나온 건가? 어? 잠깐만, 나 자살 시도했나봐. 괜찮니? 민지야? 칼이다. 뭐야? 아, 잠깐만. 친구가 죽어갖고 얘도 이제 그 슬픔을 못 이겨서 자살 시도한 것 같은데? 뭐야? 어! 뭐야? 사신이야? 아니, 간신히 살아났는데 쟤랑 같이 온 거야? 그럼 나 죽은 거 같은데 그러면? 그쵸 여러분. 벚꽃의 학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